비사이드님의 배언님 껴서 도서관 가자. 참여할 사람 고! 얘들아 가능하지?
안정남 배요.
안녕남 베어 뭔데?
가자! 견뎌라! 가자!
어, 요번에 총 좀 좋은 듯?
으! 으! 가자!
부스스 없는 게 제일 신난다. 부스스 없는 게.
으! 간다! 으! 가자!
뭐야 이거.
바로 가!
견뎌
Nice!
오, 바로 죽어요.
견뎌!
<laughs>
견뎌!
견뎌 견뎌!
들어가!
들어가!
아유!
아 뭐야?
반피야 반피.
Nice!
뭐야?
망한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 아니야, 할 수
아직 끝나지
뭘 망해?
있어.
망한 건
않았어.
들어가
없어.
아직 끝나지 않았어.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어디 갔어 어디 갔어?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.
Nice! 캐니님 나가!
Nice.
아, 너무 어려워.
우리 뒤에 웬 존버 한 마리 있다. 개피 개피.
Nice!
어디? 잡았어. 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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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사이가야?
이거지.
사이가 고수인데.
어, 야! 무적시간.
인, 인성문제 있어.
너 인성본처 있어?
이거 완전 개인주의 아니야, 이거.
와, 완전 아까워. 아, 밑에 뭔데?
사, 사 번은 개인주의야.
인정. <laughs>
어?
다 잡았노!
개인주.
개인주의야, 개인주의.
다 잡았어!
아, 아파!
오, 일 점 오 갔어요.
어, 어우씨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여기 안 봐, 여기 안 봐. 저쪽도 봐야지.
Nice!
가서, 어그나, 임마!
후라이팬 좋아요!
후라이팬, ready!
안 돼!
아직 못 나겠다.
피해서 죽었노.
Oh, yes!
어디 양념, 양념, 양념 있는 곳 좀 얘기 좀 해줘.
들어가, 들어가.
양념 좀 먹자.
아, 아파.
나 많이 운다.
왼쪽 아래, 왼쪽 아래.
Nice, nice, nice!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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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겨, 이겨버리면 안 되는데.
아, 아,
Nice, nice, nice. 베어 일 kill 맞아, 일 kill.
어디야, 어디야? 아, 찾았다.
이 층이요.
깜짝이야!
잡아, 잡아봐!
Nice!
좋았어!
대가리 딱대.
아! Nice, 죽였어. Nice! 들어와, 들어와. 어딨어, 어딨어.
견뎌.
아, 아파!
펑!
어우씨, 미끄러, 씨.
오.
이 층, 이 층. 일 층, 일 층, 일 층. 어이? Nice!
두발 쏴였노.
Love shot! 배우님 하실 수 있습니다.
후라이팬 너무 어려워.
하나 계단 올라오는데요?
왼쪽, 왼쪽!
배우님 하실 수 있어요.
너 권총 잡으면 되겠다. 너 권총 딱대.
권총 딱대.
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한 대 맞췄어요. 엠투포.
응.
나이스!
나이스.
<laughs>
너무 좋고.
제일 약한 상대 골라 때리기.
Nice.
와, 십팔 킬.
강약 약강의 표본인가 이게?
사망 팔 킬.
견뎌.
강약약강.
음, 나이스.
Nice.
너무 좋아요.